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고일 모의고사 삼십구 번. 문장 맨 처음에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명령문이야. 명령문은 해석이 뭐뭐 해라. Two glasses of, of water, 두 잔의 물잔을 take, 가지고 와라. Take는 가지고 오다. Take는 가지고 오다 말고 여러 가지 뜻 되게 많죠. 근데 여기서는 가지고 오다. 물잔 두 잔을 가지고 와. Put 또 마찬가지로 동사 원형이야. 그러니까 뭐뭐 해라. 명령문이야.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떻게 되냐면 put A into B. 마찬가지로 여기 into B 이렇게 돼. Put A into B는 뭐냐면 put A into B는 A를 B에 put 넣다. A 뭐야? 오렌지 주스를 한 잔에 또 a little bit of 약간의 레몬 주스를 또 다른 것에 넣어라. 물잔 지금 두 개를 갖고 오는 거야. 여기 물잔 하나, 물잔 하나. 여기 하나에는 뭘 넣는다? 오렌지. 여기 하나에는 뭐 넣는다? 레몬 주스를 넣는다. 그 다음에 여기서 두 잔의 물잔을 가지고 오라 그랬죠. 영어에서 두 개가 있어. 두 개가 있으면 하나를 갖다 뭐라 그런다? One. 그 나머지 하나를 갖다가 the other. 그래서 두 개가 있을 때 하나가 one, 그 나머지 하나가 the other. 그래서 하나에는 오렌지 주스, 그 나머지 하나에는 레몬 주스를 넣어라. 오렌지와 레몬 주스 두 잔의 물잔에 넣는 거야. 이때 what은 관계대명사 what, 그래서 기, 것 이렇게 돼. 지금 물잔에다가 오렌지 주스와 레몬 주스를 각각 넣었어. 그럼 네가 가지게 되는 건 기본적으로 두 잔의 물잔이야. 물잔이 지금 이렇게 있지. 자, 그러나 with 가지고 있어. Completely는 완전히. 완전히 different 다른 화학적 메이크업 구성을 가지고 있는 두 잔의 물잔을 너는 가지고 있어. 여기서 what은 관계대명사 what, 기, 것인데 관계대명사 what은 바꿔 쓸 수 있단 말이야. The thing which로 바꿔 쓸 수 있고 혹은 the things which도 된단 말이야. 근데 여기서는 두 잔의 물잔이니까 이때 what은 the things which, things 이렇게 돼서 여기 지금 복수 동사 들어갔단 말이야. What이니까. 그러니까 관계대명사가 what이 주어로 쓸 땐 단수도 돼. The thing일 때는. 근데 지금처럼 the things일 때는 복수도 돼. 왜 the things야? 물잔 두 잔이니까. 자, 당신이 가지게 되는 것은 what, 여기서 are 이렇게 들어간 거 알아도 what으로 이끌었지만 복수 동사 취했다. 네가 가지게 되는 거는 두 잔의 물잔이죠. 완전히 다른 화학적 구성이 있는 두 잔의 물잔이다.
어, 만약에 당신이 take는 가지고 오다 이렇게 돼. glass 물잔인데 containing 포함하고 있는 오렌지를 포함하는 물잔을 가지고 와서 그것을 오렌지를 포함하고 있는 물잔을 heat 가열한다면 이렇게 돼. 그래서 take랑 여기 있는 heat이랑 지금 병렬이야. 그러니까 다시 보면은 만약에 당신이 오렌지 주스를 포함하고 있는 물잔을 가지고 와서 그것을 가열한다면 take, heat 가지고 와서 가열을 하죠. 그럼 if는 지금 여기서 조건절을 나타내고 있거든. 조건절에서는 어떻게 된다? will을 쓰지 않는다. 그래서 현재 동사, 현재 동사. 근데 여기는 이제 will을 쓰는 거야. 너는 여전히 두 개의 different, 다른 어, 물잔을 가지게 돼. with 가지고 있는 다른 화학적 메이크업, 구성을 가지고 있는 다른 물잔을 가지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어, 어떻게 됐어? 여기서 물잔인데 하나는 오렌지가 있고 하나는 레몬이 있단 말이야. 있는데 그 오렌지를 가지고 와서 오렌지를 지금 가열을 해. 가열을 하지. 그래도 어떻게 돼? 오렌지가 가열을 했지만 너는 여전히 오렌지와 레몬을 가지고 있고 화학적 구성은 오렌지의 구성과 레몬의 구성으로 화학적 구성은 달라. 그러나 지금 그들은 여기 오렌지와 여기 레몬이죠. 얘는 가열했잖아. 또한 다른 temperature, 온도를 가지게 될 것이다. 왜냐면 오렌지는 지금 가열했고 얘는 가열하지 않았죠. 지금 근데 구성은 다르다 이 얘기야. 만약에 자, 우리가 magically니까는 마법처럼 마법으로 remove the glass 유리잔을 없앨 수 있다면, 유리잔을 없앤다면, 그러니까 오렌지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레몬이 있어. 근데 여기 유리잔을 이렇게 없애, 여기 담겨져 있잖아. 근데 이거를 없애. 그럼 액체만 남는 상태? 이게 되는 거지. 그럼 우리는 알게 된다. 알게 된다 하고 여기 find 다음에 that이 지금 생략돼 있는 거야. 그래서 자, 두 개의 water body는 물이야. 두 개의 그 물은 would not mix well. 잘 섞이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 것이다. 유리잔이 있으면 이제 이건 섞이지 않는 상태인데 이게 없어. 그러니까 액체와 액체를 그냥 섞는 거야. 오렌지와 레몬을 섞어. 그럼 얘가 not mix, 섞이지 않아. 이걸 알게 돼. 아마 그들은, 이 그들은 오렌지와 여기 레몬이겠죠. 레몬은 mix 섞일 수 있어. A little 약간. Where는 여기서 관계 부사야. 장소에서 이렇게. 자, 그들이 만나는 장소에서 약간은 그러나 섞일 수는 있어. 오렌지와 레몬이니까 오렌지가 있고 여기 레몬이 있으면 얘네가 이렇게 좀 접하는 장소? 여기서 섞일 수는 있기는 해. 어, 섞일 수 있지만 자, 그들은 remain separate, 분리된 상태로 남아있을 거야. because of는 전치사.
그러니까 전치사 다음에 뭐 온다? 명사 온다. 때문에 자, 그들의 다른 chemical makeup, 화학적 구성 그리고 온도 때문에 remain separate, 분리된 상태로 남아 있어. remain은 이형식 동사야. 그렇기 때문에 remain 다음에 형용사 오고 형용사가 온다는 얘기는 부사 ly 붙은 거 있죠? 이거는 올 수 없다란 얘기야. 즉 separately 얘는 올 수 없다. 섞는다 하더라도 만난 장소에서 이렇게 섞일 수는 있어. 하지만 분리된 상태로 있어. 왜냐하면 화학적 구성 때문에 그리고 온도 때문에 분리된 상태로 있다. 따뜻한 물은 아까 가열했던 게 오렌지였잖아. 따뜻한 물은 float 떠 있을 거야. 표면 위에 차가운 물의 표면 위에 따뜻한 물은 떠 있을 거야. Because of는 때문에. 자, 그것의 가벼운 무게 때문에. 그러니까는 따뜻한 게 차가운 게 밑에 있고 따뜻한 게 이렇게 위에 있단 말이야. 왜냐면 따뜻한 건 뭐야? 가볍다. 이렇게 되니까. 자, 바다에서 자, 우리는 bodies of water, 물을 가지고 있어. 여기 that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수식이 돼. 그러니까 어, bodies 물인데 differ 달라. 온도와 salt content에서 소금의 함량, 그러니까 염분. 염분과 온도가 다른 바다에서 우리는 물을 갖고 있어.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로 그들은 잘 섞이지 않아. 이게 온도랑 내용이 다르면은 얘네가 좀 잘 섞이지 않는다. 이 얘기야.